비쥬 책 읽을까? 오늘 아빠랑 책 읽자. 응. 이게 뭐야? 코끼리네. 코끼리. 이야, 이야, 개개개. 오늘 아빠랑 읽을 책은 아기 코끼리 코야. 한번 읽어볼까? 햇님이 쨍쨍 아기 코끼리 코야와 인사해요. 안녕, 비쥬 안녕. 첨벙첨벙 부 코야는 물놀이를 좋아해요. 여기 물 있다, 물 비쥬야, 물. 개구리도 있고 새도 있네. 코야는 나비도 좋아해요. 나비야, 어디 숨었니? 비쥬야, 나비 어디 갔을까? 이 나비가 없네. 알았다! 꽃 속에 숨었다고. 비쥬 나비다, 나비. 나비, 나비 꽃에 숨었니? 어? 개미도 있네, 비쥬야. 개미. 개미도 있어. 우리 코야는 어디 있을까? 코야, 우리 코끼리 코야는 어디 있을까? 안 보여. 어? 근데 귀 뒤에 있네. 까꿍, 까꿍. 코끼리 코야 어디 있어? 이제 잠잘 시간이야. 잘 자란 코야. 내일 또 만나자. 코야한테 인사해봐. 안녕 비쥬야, 나는 코야야. 코 만져봐. 우리 또 내일 또 만나자.
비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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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예뻐.